팔십이 넘은 나이에도 흥행작들을 갱신하며 할리우드의 살아있는 전설 로버트 드니로. 그의 성장 과정을 알면 지금의 그의 모습을 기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기억도 잘 나지 않을 그의 나이 불과 두 살. 아버지는 동성애자임을 선언하며 아내와 아들을 두고 집을 나갔습니다. 그렇게 아버지는 다른 남자와 새 살림을 차렸죠. 당시 미국은 제이 차 세계대전 중이라 강제징집을 하고 있었는데 동성애자임을 선언했던 아버지는 군입대를 피할 수 있었고 이것이 드니로 입장에서는 불행 중 다행이었습니다. 파병을 가야 했던 다른 아버지들과는 달리 드니로의 아버지는 같은 동네에서 머물며 아들과 이따금씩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죠. 화가였던 아버지는 늘 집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었고 이는 드니로에게 자연스럽게 예술적 영감을 불어넣었습니다. 자신이 보기엔 이미 완성된 그림이었는데 한참 그 그림을 보던 아버지는 다시 덧칠을 하며 수정에 수정을 거듭했죠. 이런 아버지의 완벽주의 성향은 훗날 드니로가 배우가 됐을 때 완벽한 연기가 나올 때까지 연습을 거듭하는 습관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유년 시절 함께 살지 못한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유독 강했던 것인지 드니로는 훗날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 아버지가 홀로 지내던 작업실 겸 집을 직접 구매해 모든 것을 살아생전 그대로 보존했습니다. 심지어는 그 집으로 이사를 들어가 오랜 세월을 살았죠. 이때 그는 아버지의 십 년 분량의 일기장을 발견하게 됐는데 커밍아웃 이후 우울증을 앓았던 정황이 너무나도 명백해서 처음 몇 장만 읽어봐도 너무 가슴이 아려와 차마 나머지를 읽는 걸 포기했다고 합니다. 당시는 지금과는 차원이 다른 보수적인 천구백사십 년대였기 때문에 아버지는 자신의 성정체성이 신의 의지에 반하는 것이라고 생각해 고통 속에서 인생을 살아갔다고 합니다. 드니로 역시 십 대 시절 방황의 끝을 달렸습니다. 열여섯 살에 학교를 중퇴한 그는 질 나쁜 친구들과 어울렸고 심지어는 지역 갱단까지 가입했죠. 갱단에서의 생활은 그의 예상보다 훨씬 더 험악했습니다. 겁먹은 티를 안 내려고 부단히 노력을 했건만 훗날의 대배우도 십 대 때는 발연기의 소유자였던 것인지 갱단 멤버들은 겁에 질려 사색이 된 그의 얼굴이 마치 우유 색깔처럼 창백하다며 아예 이름 대신 우유라는 별명으로 그를 불렀다고 합니다. 그가 얼마나 갱단과 안 어울리는지를 알려주는 일화가 하나 더 있습니다. 당시 그와 같은 동네에 살고 있던 또래 중에는 훗날 드니로와 여러 작품을 함께하며 영혼의 파트너로 거듭나는 마틴 스코세이지 감독도 있었죠. 범생 스타일이었던 스코세이지는 길거리에서 죽치고 앉아있던 드니로의 갱단을 늘 두려워했습니다. 워낙 좁은 동네인지라 갱단 멤버들과 어쩔 수 없이 말을 섞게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때 멤버 중에 가장 상냥하고 친절한 드니로가 마치 군계일학처럼 보여 기억에 강렬히 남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저 십 대 시절 스쳐 지나갈 인연인 줄 알았던 이 둘이 훗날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영화계의 전설을 쓰게 될 줄은 아무도 상상 못했던 일이었죠. 이쪽 세계는 정말로 천성에 맞지 않았는지 드니로는 얼마 안가 갱단을 탈퇴했고 새로운 꿈을 찾고 있던 그에게 어느 날 어머니가 한 가지 제안을 하게 됩니다.
바로 자신의 직장에서 무료 교육을 들어보라는 것이었죠. 당시 드니로의 어머니는 한 연극단에서 원고 교장 일을 맡고 있었습니다. 연극단은 직원의 자식들에게 무료로 연기 수업을 듣게 해주었고 덕분에 드니로는 자연스럽게 연기의 세계에 입문할 수 있었죠. 세월이 흐르며 연기력이 꽤 괜찮다고 자부하던 드니로는 어느 날 마치 자신을 위한 배역이 아닌가 싶은 모집 공고를 보게 됩니다. 껄렁껄렁한 건달을 연기할 배우를 모집한다는 것이었죠. 어설픈 갱단원 취급을 받던 자신의 흑역사를 떠올리며 연기로나마 제대로 된 건달이 될 이 기회를 그는 그냥 지나칠 수 없었습니다. 건달 역할을 할 배우들을 모집했던 이 영화는 바로 세월이 한참 지난 지금까지도 범죄 영화 역사상 최고의 걸작으로 꼽히는 그 영화 대부입니다. 이후 등장하는 모든 범죄 영화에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혁명적인 영화였죠. 여기서 드니로는 주인공의 아들 역할의 오디션을 받습니다. 십 대 시절 가까이서 봐온 갱단원들에게 빙의해 그야말로 무시무시한 건달 포스를 풍겼죠.
You get his brains all over your nice new Ivy League suit, Michael. That's what happens.
심사위원들은 진짜 건달이 오디션을 보러 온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순간 흠칫했고 이렇게 심사위원들마저 오금이 저리게 한 명연기를 펼친 드니로는 떨어졌습니다.
뭐요?
너무 건달 같아서 눈살이 찌푸려진다며 이 정도까지 냉혈한 캐릭터를 원하진 않았다며 말이죠. 결국 좀 더 약하게 연기한 배우가 이 배역을 따내게 됐는데 같은 대사를 실제 영화에서 짓궂게 놀리는 것 정도로 훨씬 더 유하게 연기했죠.
But a bing, you blow their brains all over your nice Ivy League suit. Come here. Mwah.
결국 영화 속에서마저 갱단원이 되는데 실패한 드니로. 그러나 칠 점 팔 기의 마음가짐으로 그는 계속 건달 역할에 지원했고 그리고 마침내 이 경력 같은 신입 포스를 철철 풍기는 그를 두 팔 벌려 환영한 감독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날의 거장 감독이자 십 대 시절 같은 동네 주민이었던 마틴 스코세이지였죠. 당시 삼십 대였던 마틴 스코세이지는 만드는 영화마다 줄줄이 흥행에 실패하던 초짜 감독이었습니다. 희대의 또라이 건달을 중심으로 한 새 영화를 구상하고 있던 그는 드니로의 오디션 연기를 보는 순간 바로 이거다 싶었죠. 이렇게 해서 드니로는 드디어 그토록 바라왔던 건달을 연기하게 됐는데 이 영화가 바로 마틴 스코세이지의 첫 성공작으로도 유명한 그 영화 비열한 거리입니다. 여기서 드니로는 그야말로 한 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망나니 양아치 역할을 기가 막히게 소화했죠. 영화의 첫 등장씬부터 범상치 않은 또라이임을 보여줬습니다. 이렇듯 예측 불가 망나니 역할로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자신의 첫 성공작을 만들어준 드니로에게 마틴 스코세이지 감독은 홀딱 반했습니다. 자신의 다음 작품에 꼭 출연해달라고 신신당부한 것은 물론 동료 감독에게도 그를 소개시켜줬죠. 그렇게 해서 드니로는 이 동료 감독을 만나러 갔는데 약속 장소에 간 드니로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소개시켜준다던 이 동료 감독이 바로 대부 오디션을 봤을 당시 자신을 너무 냉혈한 건달 같다며 탈락시켰던 그 남자, 대부의 감독 프란시스 코폴라였던 것이죠. 코폴라 감독은 인재를 몰라봤다며 이번에는 적극적으로 러브콜을 보냈습니다. 드니로는 당황스러운 기색을 숨기며 이를 흔쾌히 수락했죠. 그리고 드니로가 출연한 코폴라 감독의 이 영화가 바로 전편보다 나은 속편은 없다는 영화계의 오랜 징크스를 최초로 깨부순 그 영화 대부투입니다. 여기서 드니로가 연기한 캐릭터가 누구인지를 알면 그가 얼마나 강심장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대부투는 일 편에 나왔던 주인공의 젊은 시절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일 편에서 이 주인공을 연기했던 배우가 다름 아닌 이 배역으로 아카데미 남우주연상까지 거머쥐었던 말론 브란도였죠. 영화계 대선배가 역대급 임팩트를 남긴 캐릭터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연기해야 했으니 드니로가 느꼈던 부담감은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이 부담감을 이겨내기 위해 드니로가 선택한 것이 바로 그 유명한 메소드 연기입니다. 촬영을 하는 순간뿐만 아니라 아예 그 캐릭터에 빙의해 일상을 살고 완전히 그 캐릭터와 몰아일체가 되는 방식으로 드니로는 캐스팅이 확정되자마자 이탈리아 이민자 출신인 이 캐릭터에 빙의하기 위해 바로 이탈리아로 출국했습니다. 거기서 몇 달간 생활하며 이탈리아식 몸동작과 남부 사투리를 익혔죠. 게다가 대부 일 편을 수십 번 시청하며 일 편에 나왔던 말론 브란도의 모든 대사와 행동 하나하나를 철저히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대부 이 편이 개봉했을 당시 이 캐릭터가 말론 브란도의 젊은 시절임을 따로 설명해주지 않아도 관객들은 단번에 바로 일 편의 그 캐릭터임을 알아챌 수 있었죠. 그야말로 성대모사에 가까운 연기를 펼쳤는데 몇십 년 더 젊은 느낌까지 가미하면서도 캐릭터성은 그대로 유지한 그의 연기력은 극찬을 받았습니다. 영화의 대부분을 이탈리아 사투리로만 연기한 드니로는 아카데미 남우조연상까지 따내는 기염을 토했고 이로써 영화계 역사상 동일 캐릭터로 두 개의 아카데미상을 탄 최초의 사례를 만들어냈죠. 이 기록은 무려 사십 년이 더 지나서야 깨지게 되는데 각각 다른 영화에서 자신만의 스타일로 조커라는 캐릭터를 연기한 히스 레저와 호아킨 피닉스가 둘 다 이 캐릭터로 아카데미상을 타며 깨지게 됐습니다. 이번 영상은 노드VPN과 함께합니다. 저희 인물탐구는 영상 하나에 몇 주씩 갈아넣고 사용하는 이미지, 동영상, 음원 등을 구매해서 쓰기 때문에 스폰서 없이는 업로드할 때마다 적자만 보는 슬픈 컨텐츠입니다. 그런 저희에게 하고 싶은 컨텐츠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감사한 스폰서이며 많은 분들이 만족해주신 서비스이니만큼 이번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혹시 브이피엔이라는 걸 처음 들어보셨다면 온라인상에서 국가 제한이 걸려있는 모든 서비스를 이용 가능하게 해주는 어플입니다. 이는 넷플릭스를 비롯한 여가 활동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죠. 예를 들어 한국 넷플릭스에서는 검색해도 나오지 않는 반지의 제왕, 범죄의 도시 투 같은 영화들은 노드VPN을 이용하면 이렇게 클릭 한 번만으로 접속 국가를 바꿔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다른 나라 서버의 넷플릭스 컨텐츠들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노드VPN은 또한 개인정보 보호에도 탁월합니다. 혹시 모르는 번호로부터 스팸 문자나 전화를 받아본 적이 있으시다면 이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 개인정보가 온라인을 통해 유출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노드VPN은 클릭 한 번으로 아이피 주소를 바꿔주고 인터넷 활동을 암호화해주기 때문에 온라인상에서 나의 신분을 철저하게 숨겨줍니다. 국내에서 접속 불가능한 모든 웹사이트를 방문할 수 있다는 점에서 브이피엔을 쓸 줄 알게 되면 해외 사이트를 통해 더 싸게 여행 상품을 구매하는 등 그 활용도가 무궁무진합니다. 지금 보시는 저희 추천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무려 칠십 퍼센트 가까이 할인되어 한 달에 삼천 원대에 구매할 수 있으며 사 개월의 추가 무료 이용도 더 드립니다. 참치김밥 한 줄의 가격으로 무려 열 개의 기기까지 사용할 수 있죠. 게다가 삼십 일 내 환불 보증을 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한 달 동안 써보실 수 있습니다. 더보기에 링크 남겨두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대부투로 큰 성공을 거둔 드니로는 마틴 스코세이지 감독을 다시 찾았습니다. 차기작의 주연을 맡아달라는 예전의 약속 을 지키기 위함이었죠. 그렇게 해서 다시 뭉치게 된 이 둘은 영화사의 길이 남을 걸작을 만들어내는데 훗날 영화 조커의 모티브가 된 것으로도 유명한 그 영화 택시 드라이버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화려한 도시 뉴욕에서 살고 있지만 사회로부터 고립되어 어둡고 고독한 인생을 살고 있는 한 택시 운전사의 이야기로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까지 받은 어마어마한 작품이죠. 이 영화에서 드니로의 연기가 극찬을 받았던 이유는 화를 내는 장면 하나 없이도 광기 어린 인물이 어떤 건지를 보여줬다는 점입니다. 일례로 이 영화의 네이버 감상평을 보면 윽박지르고 노려보는 것만이 광기가 아님을 보여주는 연기력이라는 말이 베스트 감상평으로 적혀있죠. 이 영화를 위해 드니로가 했던 짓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이번에도 그는 촬영 몇 달 전부터 캐릭터에 빙의해 생활하는 method 방식을 고집했는데 작은 설정 하나조차 완벽하게 동화되려 했었습니다. 캐릭터가 왼손잡이라는 설정을 본 그는 습관적으로 오른손을 쓰는 걸 막기 위해 오른손에 오븐 장갑을 끼고 몇 달간 생활했고, 택시 운전면허를 따서는 영화 속 캐릭터와 똑같이 쉬는 날 없이 주 칠 일을 하루 열다섯 시간씩 택시 운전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영화 속 주인공이 왜 고립감과 자존감 부족에 시달리며 정신이 피폐해져 갔는지를 몸소 체감할 수 있었죠. 뉴욕 시민들은 택시 운전사인 그를 한 명의 인간으로 인식하기보다는 그저 택시의 한 부품처럼 여길 뿐이었습니다. 게다가 한 좁은 공간에 같이 있으면서도 백미러를 통해 목적지를 주고받는 짧은 대화만 하다 보니 마치 거울 속에 있는 가상의 인물들과 말하는 듯한 외로움을 느꼈죠. 이런 일상이 반복되자 드니로는 자신의 택시가 마치 뉴욕을 떠다니는 노란색 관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당시 드니로는 비열한 거리, 대부투의 성공으로 인지도가 있던 배우였는지라 꽤 많은 승객들이 알아볼 법한 얼굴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단 한 명도 그의 얼굴을 관심 있게 보는 이가 없었으니 뉴욕의 택시 드라이버가 느꼈을 공허함을 뼈저리게 체험하게 된 셈이죠. 그러던 어느 날 드니로는 택시에서 화들짝 놀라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날따라 한 승객이 그를 유심히 쳐다보더니만 대부투의 그 배우 맞지? 하며 알아봤던 것이죠. 순간 드니로는 자기도 모르게 표정이 환해지며 마치 코리안 특급 박찬호가 빙의한 듯 too much talk를 시작하려 했는데 이 승객은 대뜸 벌써 돈이 다 떨어진 거야? 얼마나 흥청망청 썼으면 이라고 혀를 차며 그를 안타깝게 쳐다봤습니다. 결국 이들은 어색한 분위기 속에 목적지에 도착했고 승객은 힘내라는 짧은 말과 함께 드니로에게 팁을 듬뿍 주고 사라졌다고 합니다. 드니로의 순환시대는 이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택시기사로 취직한 것도 모자라 그는 동물의 동작까지도 연기에 참고하겠다며 바닷가로 가서 한 동물을 뚫어지게 관찰했죠. 바로 꽃게였습니다. 영화 속 주인공의 쭈뼛쭈뼛하며 옆으로 숨으려는 기질이 마치 꽃게와 꼭 닮았다고 생각한 그는 바닷가로 가서 꽃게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관찰했죠. 그리고 분석이 다 끝난 후에는 잡아서 맛있게 쪄먹었. 어쨌든 이런 개같은 연기를 펼친 드니로는 엄청난 호평을 받았고 그가 연기한 주인공 트래비스는 심리적으로 뒤틀리고 고독한 캐릭터의 아이콘으로 남아 이후 많은 영화 속 캐릭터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런데 이 캐릭터가 영향을 끼친 것은 영화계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워낙 리얼했어서 그런지 하필이면 희대의 범죄자에게까지도 영향을 미쳤죠. 바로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의 암살 미수범 힌클리였습니다. 힌클리는 택시 드라이버를 연달아 열여덟 번을 시청할 정도로 이 영화에 푹 빠졌었고 이 캐릭터의 복장, 말투, 습관 등 모든 것을 따라하며 완전히 동화되어 버렸습니다. 결국 영화 속 캐릭터처럼 암살을 시도해 구원을 받으려 하죠. 불과 구 미터 거리에서 대통령을 향해 여섯 발이나 총을 쏴버린 그는 바로 현장에서 체포됐습니다. 급소를 피해 맞았던 대통령은 다행히 수술 끝에 회복했지만 대통령을 헌신적으로 감싸다 대신 맞아버린 경호원 두 명은 평생 불구가 돼버렸죠. 재판 과정에서 힌클리 측은 택시 드라이버 때문에 자신의 정신이 이상해졌다는 주장을 펼쳤고 그러자 애꿎게도 주연인 드니로에게 인터뷰 요청이 빗발쳤습니다. 이 사태에 대해 책임감을 느끼냐며 말이죠. 연기를 잘했을 뿐인데 범죄 원흉이 된 것 같은 취급을 받자 드니로는 이 순간 자신의 직업에 대해 회의감까지 느꼈다고 합니다. 이런 해프닝이 있긴 했지만 다행히도 드니로는 배우 일을 그만두지 않았고 특유의 method 방식을 고수하며 숱한 명작들을 이어갔습니다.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은 행동도 많이 했는데 일례로 케이프 피어라는 영화에선 무시무시한 악역을 연기하기 위해 치과 의사를 찾아가 오천 달러를 줄 테니 일부러 치아를 마구 망가뜨려 달라고 하더니만 촬영이 다 끝나고 나서는 다시 그 의사를 찾아가 이만 달러를 다시 줄 테니 싹 다 고쳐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언터처블이라는 영화에선 탈모기 있는 주인공을 연기하기 위해 가발을 택하는 것이 아닌 자신의 멀쩡한 앞쪽 머리카락을 직접 다 뽑아버릴 정도였죠. 이렇듯 드니로는 영화 속 캐릭터와 육체적 조건마저도 혼혈일체가 되고자 했고 영화 속 캐릭터의 직업을 자신의 직업처럼 여겼습니다. 일례로 분노의 주먹이라는 영화에서 권투 선수를 연기했을 당시에는 무려 이 년이나 악착같이 실제 권투 선수의 훈련을 받았죠. 오죽하면 트레이너가 그에게 이 정도면 진짜 권투 선수를 해도 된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이 말이 정녕 과언이 아니었던 것이 실제로 드니로는 영화 촬영을 앞두고 세 차례나 실제 권투 경기에 참가해 그중 두 번이나 승리를 거머쥐었죠. 그러나 지나치게 과몰입을 한 것인지 실제 영화를 촬영하며 상대 배우의 갈비뼈를 부러뜨리는 사고를 내기도 했습니다. 감독은 아파하는 이 장면을 보고는 기가 막힌 연기라며 극찬을 했는데 알고 보니 실제 갈비뼈가 부러져서 고통스러워한 것이었죠. 이 영화를 위해 드니로가 했던 미친 짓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권투선수를 은퇴한 이후 뚱뚱한 노년의 모습으로 나오는 이 장면. 이 장면은 특수 분장이 아니라 드니로가 실제로 촬영 기간 중에 급하게 살을 찌운 모습이죠. 불과 한 장면에 불과한 이 모습을 연기하기 위해 드니로는 대뜸 짧은 휴가를 달라고 하더니만 무려 삼십 킬로그램 가까이 찌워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다 보니 드니로의 연기는 연기가 아닌 리얼함 그 자체였고 결국 이 영화로 아카데미 남우주연상까지 거머쥐며 그의 커리어는 최전성기를 향해 갑니다. 특히 영혼의 단짝 마틴 스코세이지와의 협업이 계속 이어졌는데 코미디의 왕, 좋은 친구들, 카지노 등 영화사의 길이 남은 굵직한 작품들이 바로 이 시기 출연작이죠. 그러나 그 어떤 인기도 영원한 법은 없는 법. 천구백구십오 년을 기점으로 오십 대에 접어든 드니로는 이제 그의 입지가 예전 같지 않음을 느꼈습니다. 어느덧 톰 크루즈, 브래드 피트 등 젊은 배우들이 새 시대의 중심이 되었고 드니로는 왕년에 잘 나가던 과거의 영광일 뿐이었죠. 나이가 많다며 주연으로 써주질 않자 그는 조연으로 남아 여러 영화에 출연했습니다. 그러나 그마저도 줄줄이 흥행에 실패하며 입지만 더 좁아질 뿐이었죠. 이 시기 스트레스가 심했던 것인지 그는 전립선암 판정까지 받게 됩니다. 마침 아버지가 이 병으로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에게는 더욱 공포로 다가온 병이었죠. 그러나 암 선고만큼이나 이 시기 그를 더 힘들게 했던 것은 이 암으로 인해 당하게 된 거액의 소송이었습니다. 이 소송은 한 보험회사로부터 시작됐습니다. 보통 할리우드 제작사는 영화 촬영에 앞서 보험을 들게 됩니다. 혹시라도 배우나 스태프가 촬영 중 부상이나 병에 시달리는 경우 이에 대해 보상금을 받기 위함이죠. 드니로는 암 선고를 받기 직전 숨바꼭질이라는 영화의 촬영을 앞두고 있었는데 이때 보험사는 주요 출연진인 그에게 최근 암 판정을 받거나 치료를 받은 사실이 있냐는 질문을 했습니다. 당시까지만 해도 암 판정을 받은 바 없었던 드니로는 당연히 아니오라고 답했죠. 그런데 하필이면 이 보험계약이 체결된 지 단 이틀 만에 드니로는 병원으로부터 암 판정을 받게 됩니다. 암 치료를 위해 영화 촬영은 전면 중단되었고 보험사는 보험약관에 따라 이 중단된 기간 동안의 손해액 전액을 영화 제작사에게 보상해줬죠. 그런데 이 직후 보험사는 드니로를 상대로 거액의 소송을 걸어왔습니다. 암에 걸린 사실을 숨기고 보험계약을 체결해 자신들에게 막대한 손해를 안겼다며 말이죠. 안 그래도 암 치료를 받느라 서러웠던 드니로는 졸지에 재판까지 치르며 골치 아픈 나날들을 보냈습니다. 다행히 재판에서 승소하고 투병 끝에 암도 완치될 수는 있었지만 이 사건은 그에게 큰 상처로 남았죠. 건강을 회복한 드니로는 다시 영화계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칠십 대를 목전에 둔 그가 할 수 있는 배역은 극히 제한적이었죠. 주인공의 아버지, 이웃집 할아버지, 학교 교장 선생님 같이 영화의 주역과는 거리가 먼 배역들만 제의가 올 뿐이었고 그마저도 진중한 연기보다는 과장스러운 코믹 연기를 시킬 뿐이었습니다. 평생을 갈고 닦은 메소드 연기법이 말년에 과장스러운 코미디 연기 쪽에만 쓰이고 있으니 드니로는 큰 허탈감을 느꼈죠. 하지만 그 누구도 탓할 수 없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었습니다. 예로부터 나이든 주인공을 주연으로 하는 영화는 극히 드물었고 드니로가 전성기 때 명성을 떨쳤던 마피아물이나 느와르 장르는 이제 찾는 사람 거의 없는 올드한 장르로 여겨지고 있었죠. 이 시기 드니로는 진지하게 은퇴를 고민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유심히 들여다본 드니로는 한 가지 결심을 하게 됩니다. 거울 속에서 자신을 보고 있는 존재는 누가 보더라도 아카데미상을 휩쓸던 부리부리한 눈빛의 청년이 아니라 그저 푸근한 인상의 백발 노인이었죠. 이 순간 그는 지금 자신이 맡고 있는 배역들이 세월에 걸맞은 자연스러운 현상임을 받아들이며 그가 느꼈던 허탈감이나 괴리감을 버리고 친숙하고 코믹한 연기 쪽에 진심을 다하기로 결심합니다. 짤막하게 나오더라도 주연 배우들을 위한 감초 같은 역할을 해줬고 원로 배우이기에 할 수 있는 일이라며 연기력이 부족한 젊은 배우들에게는 따로 연기 지도를 해주기도 했죠. 그리고 그의 이런 행보는 스스로에게 복덩이가 되어 돌아오는데 칠십 대의 나이에 새로운 이미지로 다시금 주연을 맡아 글로벌 대흥행에 성공한 것이죠. 이 영화가 바로 앤 해서웨이와 공동주연을 맡아 따뜻한 감동을 선사했던 그 영화 인턴입니다. 여기서 드니로는 마치 자신을 상징하는 것 같은 노년의 캐릭터를 맡았죠. 이 캐릭터는 왕년에 임원까지 달았던 능력 있는 직장인이었지만 칠십 대가 되어 써주는 곳이 없자 유능한 삼십 대 사장 밑에 인턴으로 재취업하게 된 노인입니다. 도도한 듯하지만 인간적인 매력이 있는 앤 해서웨이와의 케미와 맞물려 그의 인상 좋고 푸근한 노신사 연기는 특히 한국 정서와 잘 맞았는지 한국이 해외 흥행국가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우리나라에서 큰 사랑을 받았죠. 전 세계적으로도 제작비의 다섯 배를 넘게 벌어들이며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칠십, 팔십 년대 드니로의 전성기를 보지 못하고 태어난 뒷세대 관객들은 워낙 오랜만에 드니로가 주연으로서 성공한 영화인지라 이 영화로 비로소 드니로를 처음 접한 사람도 많았는데 이 푸근한 인상의 귀염둥이 할아버지가 왕년의 마피아물이나 양아치 캐릭터로 대표되는 배우라는 걸 알고는 화들짝 놀라는 일이 많았죠. 인턴이 드니로에게 가져다준 선물은 주연으로서의 화려한 부활뿐만은 아니었습니다. 이 영화로 인해 무려 팔십 세의 나이에 늦둥이 딸을 얻게 되었죠. 상대는 인턴에서 무술 강사 역할로 함께 출연한 티파니 첸이라는 배우였습니다. 무려 서른다섯 살 차이를 극복한 이 둘은 함께 여행을 다닐 정도로 가까운 사이가 되었고 결국 아이까지 생기게 되었죠. 최근에는 백악관의 한 파티에 초청을 받아 두 손을 꼭 잡고 걸어가는 모습이 찍히기도 했습니다. 드니로는 한결같이 흑인 여성하고만 사귀는 것으로 유명한데 드니로의 아이를 낳았던 네 명의 여자들 모두 흑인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탈리아계 백인으로서는 드물게도 흑인 여성만 만나는 그의 취향은 네티즌들 사이에서 꽤 오랫동안 화제가 되고 있죠. 게다가 하필이면 드니로라는 이름이 이탈리아 남부 사투리로 검은색을 뜻하기 때문에 성적 취향의 이름을 따라간 것이 아니냐는 우스갯소리도 있습니다. 드니로가 공적인 자리에서 했던 연설이 큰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대학 졸업생들을 대상으로 한 축하 연설이었는데 그저 이십 대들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킨 명연설이 되었죠. 강단에 선 그는 첫 문장부터 범상치 않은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You made it. And you're
이렇게 강렬한 첫마디로 웃음꽃을 피게 한 그는 이런 말을 이어갔죠.
on this day of triumphantly graduating, a new door is opening for you, a door to a lifetime of rejection. It's inevitable. Rejection might sting. You get straight A's in school, but in the real world, you'll never get straight A's again. Yeah, you're. And what I want to say to you today is that it's okay. There are ups and there are downs. Just to have to be bold and go out there and take your chances.
거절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거듭 강조한 그는 이내 이런 말까지 하며 장내를 빵 터뜨립니다.
And you don't want to block the pain too much. Without the pain, what will we talk about?
저도 거절받는 게 두렵지만 용기 내서 물어봅니다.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 채널 시청자 중 구독하고 보시는 분들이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십 퍼센트라도 넘길 수 있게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니면 좋아요라도 부탁해요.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